오늘은 올 한 해 주님과 우리 교회를 섬기고 봉사할 재직들과 일꾼들을 임병하는 날입니다. 바라기는 이천십육 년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된 지도 삼 주가 지났는데 주님께서 맡겨주신 직분과 일들을 새로운 마음과 각오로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로 삼십 절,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요. 예수님께서 천국을 비유로 들어서 하신 말씀 중 하나인데요. 특별히 바로 앞에 나오는 열처녀 비유와 함께 주님의 재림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를 가르쳐 주신 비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달란트 비유로 잘 알려진 오늘 본문 말씀 십사 절에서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라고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는데, 여기서 어떤 사람, 누구를 가리키는 것이겠습니까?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타국으로 떠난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해서 하늘에 올라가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십구 절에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이 땅을 심판하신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달란트 비유는 단순히 헌신해라, 충성해라 그런 차원에서 하는 비유가 아니에요. 종말과 재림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종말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제가 이 부분을 강조해서 드리는, 마-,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는 것이 주님의 재림을 잘 준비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종말을 준비하는 것, 주님의 재림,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것을 너무 추상적으로 생각하지 말았으면 합니다. 있는 자리에서 믿음의 분량대로 맡겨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 감당하는 것이 종말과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삶인 것을 우리 모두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렇다면 달란트의 비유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합니다. 십사 절은 일 절의 구조를 그대로 따르고 있어요. 일 절에 예수님께서 천국을 비유하시기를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라고 말씀하시는데, 십사 절 역시 구조가 똑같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과 같으니, 천국이 이렇다는 겁니다. 천국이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의미심장하지 않습니까? 천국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소유를 맡긴 것과 같다고 말씀하시니 얼마나 의미심장해요. 그냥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 그러한 천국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소유를 우리에게 맡기신 것과 같다. 천국이 그렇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주인이 그 소유를 종들에게 아무렇게나 맡기지 않았다는 겁니다. 십오 절을 보십시오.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각각의 재능에 따라 주인의 소유를 맡기고 떠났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재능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어요? 헬라어 원어로 보면 이 재능이란 단어가 디나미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힘, 능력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디나미스라고 하니까 피부에 와닿지 않죠? 하지만 다이너마이트는 여러분 모두 잘 알고 계시죠? 다이너마이트. 노벨이 발명한 폭약 다이너마이트. 모르는 사람들 없습니다. 근데 이 다이너마이트가 다름 아닌 디나미스라는 헬라어에서 파생된 거예요. 교회에서 어떤 일이나 직분을 맡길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제겐 이 일을 감당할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니 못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말하는 것은 겸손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직분을 주시고 일을 맡기실 때에는 그에 맞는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각자의 디나미스에 따라 맡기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말해야 하는 것은 못합니다, 그게 아니라 충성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인 거예요. 우리 모두 오래 맡게 되는 직분과 일들을 주님께서 일을 감당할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힘을 주셨으니 충성하겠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드리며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달란트라는 단어를 보면 달란트 비유를 듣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겨우 한 달란트 가지고 뭘 하라는 말인가? 그런데 말입니다. 한 달란트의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 알면 이런 말 못합니다.
그 당시 화폐 단위로 계산을 할 경우 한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니까 한 달란트, 즉 육천 데나리온은 일 년에 삼백 일을 일한다고 할 때 노동자가 이십 년 동안 벌어야 하는 거액이에요. 물론 한 푼도 쓰지 않고 모두 저축한다고 가정했을 때의 계산입니다. 가족의 생활비를 지출하고 난 후를 생각하면 평생 동안 모아도 모을 수 없는 거액인 거예요. 물론 다섯 달란트는 백 년치 노동자 연봉에 해당하니까 훨씬 더 큰 액수이기는 합니다만 한 달란트도 결코 적은 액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은 결코 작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맡기신 그 어떤 것이 되었든 간에 그것은 최소한 한 달란트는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한 달란트, 그것은 우리가 우리 힘으로는 어떻게 모을 수 없는 어마어마한 것이라는 거예요. 누구는 다섯 달란트 받았는데 나는 겨우 한 달란트 받았네. 이것 가지고 뭘 하라고 이렇게 불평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다섯 달란트 받으면 좋겠지요. 하지만 한 달란트도 우리에게는 넘칠 만큼 큽니다. 달란트와 관련해서 살펴볼 것이 하나 더 있는데요. 주인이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다는 말, 이 말을 능력에 따라 차별을 두었다는 말로 해석하기보다는 각자 다르게 보았다고 해석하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주님은 종들을 차별하신 것이 아니라 다르게 보셨습니다. 언뜻 보면 차별과 다르게 보는 것은 뭐 다른 말이냐, 같은 말처럼 들리죠. 차별을 하였든 다르게 보았든 겉으로 드러난 결과는 똑같잖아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라는 차이점이 분명히 존재하잖아요. 하지만 차별과 다르게 보는 것은 같은 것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차별은 능력의 우열을 가려서 대우를 달리하는 것인 반면에 다르게 본다는 것은 우열을 가리는 게 아니에요. 각자의 능력을 그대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차별은 경제적인 논리로 평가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과 위주고 능력 위주고 그래서 결국에는 승자가 독식합니다.
이와 반면 다르게 보는 것은 은혜의 논리입니다. 능력의 우열로 줄 세우는 것이 아니에요. 다섯 달란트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다섯 달란트를 맡긴 것이고, 두 달란트를 맡을 수, 맡을 수 있기 때문에 두 달란트를 맡긴 것이고, 한 달란트를 맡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달란트를 맡길, 맡긴 것일 뿐이에요. 다른 의도가 없습니다. 따라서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자기의 능력이 탁월해서 받은 것이라고 교만 떨고 우쭐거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열등의식에 사로잡혀 주눅 들거나 그 반대로 많이 받은 자를 시기 질투함으로 말미암아 시험에 들지 말아야 합니다. 많이 받은 자는 많이 받은 만큼, 적게 받은 자는 적게 받은 만큼 충성하면 되는 거예요. 키포인트는 충성이에요. 이것이 교회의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각각 그 재능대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받은 종들이 어떻게 하였습니까? 먼저 십육 절을 보시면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다섯 달란트를 남겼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바로 가서라는 단어입니다. 주인으로부터 다섯 달란트를 받고는 곧바로 행동을 취했다는 겁니다. 미루지 않았다는 겁니다. 나중에 시간 날 때 천천히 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즉각적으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두 달란트 받은 종은 어떻게 했습니까? 십칠 절을 보십시오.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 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을 때 두 달란트 받은 자 역시 다섯 달란트 받은 자와 똑같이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해서 두 달란트를 남겼다는 거죠. 즉각적으로 행동을 취했다는 겁니다. 두 종이 주인으로부터 받은 것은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각자 달랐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했다는 것입니다. 즉각적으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주께서 얼마만큼 충성, 여러분이 주님께 얼마만큼 충성하는지를 알고 싶으십니까? 주님을 향한 충성의 순도가 얼마나 되는지 알고 싶으신가요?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라고 믿겨졌을 때 얼마만큼 즉각적으로 순종하느냐를 보면 되는 거예요.
올해 우리 교회 성도들이 성경 일독하고 토요일만큼은 새벽 기도에 와서 교회를 위한 기도를 했으면 좋겠다고 제직회의 때 말씀드렸는데, 이 말씀이 여러분 마음에 감동으로 다가왔다면, 그리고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신다면 바로 가서 그것 가지고 영적인 장사를 하십시오. 즉각적으로 순종하십시오. 그것이 주님께 충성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것이에요. 주님의 재림 준비하는 것, 추상적으로 뭐 아닙니다. 맡겨진 일, 그거 즉시 가서 장사하는 것. 우리 모두에게 주님으로부터 받은 말씀 그리고 사명이 있지 않습니까? 차일피일 미루지 마시고 그것 가지고 바로 나가 영적인 장사 하시기 바랍니다. 즉각적으로 순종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또한 다섯 달란트 받은 자나 두 달란트 받은 자가 바로 가서 장사하였다는 것은 그들이 그들의 주인을 얼마나 깊이 생각하였는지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해요. 이 당시 팔레스타인의 비즈니스 관행을 보면 독특한 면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독특한 면이 있냐 하면요, 주인과 종의 관계를 동업자의 관계로 취급했다는 겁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종에는 두 부류의 종이 있어요. 하나는 slave, 노예입니다. 아무런 자유 없는, 자유가 없는 주인의 소유물이죠. 또 다른 하나는 주인의 소유를 관리하는 servant, 청지기입니다. 청지기에는 자유가 있어요. 권리와 책임이 있습니다. 이 비유에 나오는 종들은 slave가 아니라 servant입니다. 청지기예요. 주인으로부터 달란트를 위탁받은 자들입니다. 따라서 이들은 위탁받은 달란트를 관리하는 데 있어 상당한 자유를 부여받았어요. 주인의 시시콜콜한 간섭을 받지 않고 자기가 알아서 관리하면 됩니다. 보십시오. 이 비유에서 주인이 종들에게 달란트를 가지고 무엇을 하라고 구체적으로 지시하고 떠났습니까? 아니에요. 그냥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주고 떠났어요. 아무 말 안 했어요. 그들에게 자유를 준 것입니다. 그런데 다섯 달란트 받은 자나 두 달란트 받은 자가 어떻게 했습니까? 즉시 장터로 가서 장사를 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그만큼 주인을 깊이 생각했다는 겁니다. 주인을 향한 자발적인 충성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에게 주어진 자유를 남용하지 않았습니다. 주인을 위해 즉시 행동으로 옮겼어요. 이것이 주인에게 유익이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십팔 절을 보면 달란트를 받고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면서 자유를 남용한 종이 나오지요. 한 달란트 받은 종입니다. 십팔 절을 보면 한 달란트 받은 종도 가기는 갔어요. 그렇죠. 하지만 언제 움직였는지는 몰라요. 가서라는 말은 나오지만 언제 갔는지 그 시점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이런 점에서 앞에 두 종과 비교할 때 한 달란트 받은 종은 가는 것부터가 달랐어요. 언제 갔는지 몰라요. 짐작컨대 아주 그냥 게으름 피우다가 아주 시간 지나고 나서 갔겠죠. 그리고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가 가서 한 것이 무엇이었느냐는 겁니다. 그가 가서 무엇을 했죠? 땅을 팠습니다. 땅을 판 것 자체는 책망받을 일이 아닙니다. 왜 땅을 팠는지 그 이유가 중요한 거예요. 그가 나무를 심기 위해서 땅을 팠습니까? 농사를 짓기 위해서 땅을 팠나요? 집을 짓기 위해서 땅을 팠습니까? 이런 목적으로 땅을 팠으면 좋으련만 그렇지 않잖아요. 주인으로부터 받은 한 달란트, 즉 이십 년 동안 일해야 벌 수 있는 거액을 땅에 묻어두기 위해서 땅을 팠습니다. 한마디로 아무것도 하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나중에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달란트를 맡기고 떠났던 주인이 결산하러 돌아오게 됨으로 인해서 이것이 문제가 되, 되었잖아요. 오랜 후에 주인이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종들과 결산하지요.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면 다섯 달란트 받은 자와 두 달란트 받은 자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를 남겼다고 주인에게 보고하고, 그러니까 주인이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칭찬만 했습니까? 아니에요. 보상도 했어요. 어떤 보상을 합니까? 첫째, 그들이 수고한 결과를 그들에게 그대로 돌려주었다는 겁니다. 이십팔 절을 보면 열 달란트 가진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열 달란트 가진 자는 누구겠어요? 다섯 달란트 받았던 종이 장사를 해서 다섯 달란트를 남겼기 때문에 열 달란트가 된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위탁한 것을 결산할 때 주인이 주인의 몫을 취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 생각해 보세요. 은행에다가 음, 만불을 넣어놓고 그거에 대한 원금뿐만 아니라 이자를 취할 권리가 주인에게 있지 않습니까? 위탁한 달란트는 주인의 것이에요. 그리고 장사해서 남긴 달란트 중에서도 주인이 취할 수 있는 몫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인이 어떻게 합니까? 다섯 달란트를 받은 종에게는 열 달란트를, 두 달란트를 받은 종에게는 네 달란트를 모두 줍니다. 위탁한 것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자기의 몫을 전혀 챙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이런 주인이 어디 있습니까? 하지만 우리 주님은 이런 주인이십니다. 우리에게 맡기신 것을 우리가 충성껏 감당하기만 한다면 통째로 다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이거 내 거니까 다시 돌려줘. 그렇게 하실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 두 종들에게 주인의 잔치에 참여할 특권도 주지요. 종들은 어떤 존재들입니까? 주인이 잔치를 벌릴 때 손님들에게 서빙을 하는 자들이지 그 잔치에 참여해서 누리는 자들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 두 종은 주인의 참여, 주인의 잔치에 참여할 특권을 받았습니다. 주인과 같은 자리에서 다른 종들의 서빙을 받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영광스럽고 복된 보상입니까? 종이 받을 수 있는 최대의 보상이지 않겠습니까? 분명히 구원은 믿음으로 얻는 것이지 행위나 공로로 얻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맡긴 일들을 충성껏 행하였을 때 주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보상을 해주시는 분인 것을 또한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어떤 결산을 받게 되었습니까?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보면 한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가로되 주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받으셨나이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주인은 굳은 사람이라고 몰아붙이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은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이냐 하면요, 당신은 돈밖에 모르는 수전노다, 그런 의미입니다.
이 종이 말한 것이 정말로 맞습니까? 아니잖아요. 땅을 파고 달란트를 묻어둔 것에 대한 자신의 정당성을 주장하기 위해서 주인을 모함하는 것이잖아요. 주인이 이 종 말대로 돈밖에 모르는 수전노라면 왜 다섯 달란트 받은 종과 두 달란트 받은 종에게 자기 몫을 모두 주고 잔치에 참여하는 특권을 주었겠습니까? 새빨간 거짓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은 악한 종이라는 거예요. 주인이 이 종을 평가할 때 악하다는 말이 게으르다는 말보다 먼저 나오는 것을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의 중심이 악하기 때문에 애시당초 주인이 맡긴 달란트를 귀하게 여기지도 않았고 주인에게 충성할 마음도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땅에 묻어두었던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날도 성도 각자에게 재능을 부여하시고 거기에 맞게 달란트를 맡기십니다. 주님이 보시는 것은 우리가 얼만큼 잘했냐, 얼만큼 못했냐를 보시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달란트 비유를 읽을 때마다 자꾸 오해하는 게 있어요. 남겨야 된다, 남겨야 된다. 그게 아닙니다. 키포인트는 그게 아니에요. 충성했는지를 보시고 싶은 겁니다. 주님께서 무언가를 맡기시고 무언가를 명하셨을 때 즉각적으로 순종했는지 최선을 다했는지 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한다고 해서 얼마나 많이 합니까? 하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재직과 일꾼으로 임명되는 성도님들과 그리고 청년들, 충성합시다. 적은 일에 충성합시다. 받은 달란트 땅에 묻지 말고 바로 가서 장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결산하러 다시 오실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을 받는 재직과 일꾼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요. 우리 교회는 사실 재직 일꾼 임명한다는 게 참 제가 제 스스로, 제 스스로도 좀 낯이 뜨겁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 다 재직이고 일꾼들이니까. 네, 이 주보 사이에 그, 어, 각 부서별 일꾼 명단을 이렇게 첨부를 했는데 이거 보시고 어, 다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 청년들이 아, 참 목사로서 참 감사해요. 제가 이 자, 작은 교회에서 아, 참 일을 한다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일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일을 겹쳐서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런데도 아무런 불평 없이 묵묵히 정말 충성하신다는 것을 얼마나 감사드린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보십니다. 적은 일에 충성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큰 일을 맡기실 줄 믿습니다. 여기 그 명단들 이렇게 참고하시면서 우리 함께 다 일어나셨으면 합니다. 뭐 우리 다 일어나셔야죠. 다 일어나셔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가 얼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가 하나님께로부터 다섯 달란트를 받았든지 두 달란트를 받았든지 한 달란트를 받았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 앞에 충성한, 주님 앞에 충성하기로 어? 바로 가서 장사를 하려는 그러한 즉각적인 순종이 우리에게 있는가? 올 한 해 여기 우리 모두 섰습니다. 우리 모두 서신 재직들과 우리 청년들, 일꾼들, 하나님 정말 이 마음으로 주님 앞에 충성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사람 눈에 보이는 그러한 충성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들여서 주님 앞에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그러한 결단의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충성하겠습니다. 적은 일에 충성하겠습니다. 즉각적으로 순종하겠습니다. 말씀하실 때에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들 감당하겠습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결단하는 그러한 기도를 함께 드렸으면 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